오케이.
3급, 7급, 6급 개새끼들 이거.
뒤졌다, 진짜.
몇 번 볼 거야?
바로 3번.
네.
와, 나 서브할 거야?
됐다, 됐다, 됐다.
끝났다, 잠깐만.
1번으로.
3번 컷.
3번 딸.
1번.
3번 뛰었어. 1번 뛰었어.
오케이.
사칭하는
1번 컷.
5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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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번.
5번 볼게요.
5번.
5번 칼날.
연막 확인.
응.
같이 먹었어요.
오케이.
5번 또 짤.
5번 딸.
1번 돌려봐.
5번 볼게요.
호버 새끼 따야 돼.
1번, 1번.
5번.
1번 보는 중. 다음 바로 앞에
오케이.
5번 딸.
호보, 호보. 하나 더.
바로 앞에.
네, 후보, 개새끼 이거.
6번, 6번, 6번. 니 아니라 우리 바로, 아니, 우리 바로 시공, 시공.
6번 쪽 가는 중.
시공 타러 가야 돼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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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예, 버려, 버려.
어.
오케이.
응, 만렙이.
편하, 편하, 편하.